입니다. 아, 오늘 제가 여기 저 어디냐, 삼양의 원당봉에 왔습니다. 삼양 원당봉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아, 오늘 휴일날인데 그냥 운동을 너무 안 해서 좀 오랜만에 이렇게 오름에 왔습니다. 아, 정말 여기 원당봉은 제가 처음 왔는데, 아, 시작이 좀 빡셉니다, 여기. 아, 저 같은 이 오린이들, 오름 어린이들, 오린이들은 좀 힘들어요. 여기 전망대입니다. 여기. 이렇게 바다가 펼쳐지고 아주 전망 좋습니다. 여기 삼양의 원당봉입니다. 원당봉. 자, 그럼 좀 쉬었으니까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형님하고 같이 왔는데, 자, 이 형님도 평상시에 잘 안, 안 다닙니다. 오, 오름 같은데. 거의 지금 상태가 비슷합니다. 매일 술만 먹다 보니까 몸이 다 골았어요. 골았어. 아, 아주 잘 걷고 계십니다. 오랜만에 오, 원당봉에 오니까 어떻습니까, 형님? 좋습니다. <laughs> 뭐, 뭐, 아까 방금 뭐, 뭐 같습니다 했습니까? 좋습니까? <laughs> 아, 좋습니다, 정말. 아, 여러분, 드디어 원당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아, 오랜만에 이렇게, 아, 산을 오르니까, 아, 정말 힘듭니다. 해보십시오. 아, 아, 이렇게, 아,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아, 아, 정상. 아, 좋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오니까, 아, 아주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데 <laughs> 돌아가실 것 같아. <laughs> 자, 이제 강력하게 해장국을 먹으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Let's go!